지금부터 2023 대구광역시 교육감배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대건중학교와 협성경복중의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대건중 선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전 후반 각각 25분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좌측편에는 대건중, 우측편에는 협성경복중학교가 되겠습니다. 대건중 선축으로 시작합니다. 엄지민 드로잉. 자, 김태관, 유건호. 오, 밀립니다. 자, 김태관, 백패스. 자, 김규준 드로잉 합니다. 성기빈, 유건호. 자, 끝까지. 오! 걸렸으면 유건호 슛! 골! 자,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골을 넣었습니다. 유건호. 1대0. 뺏어내고 있는 김규준. 자, 유건호 잡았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김태관. 조금 길었습니다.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만, 골아웃. 대건중 프리킥. 유건호. 자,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롱킥. 백패스. 유건호 찬스 잡습니다. 자, 찬스크 슛! 맞고 나옵니다. 경복중 드로잉. 롱 드로잉. 찬스, 찬스! 슛! 살짝 벗어났습니다. 협성경복중 역습입니다. 반대로 찔러줍니다. 자, 엄지민이, 아우, 좋습니다. 수비, 뺏깁니다. 센터링 아무도 없습니다. 8번 슛! 골! 네, 수비수가 공격진을 잡지를 못했습니다. 1대1. 오. 자, 신승환 커트. 유건호 성기빈 쪽으로 다시 유건호 잡습니다. 앞으로 김태관, 김태관 찬스, 찬스! 골키퍼가 먼저 잡아냅니다. 김태관 드로잉. 앞으로 차냅니다. 헤딩했습니다만 아무도 없습니다. 서우성 헤딩. 협성경복중 11번 선수. 자, 유건호 아무도 없습니다. 자, 찔러줍니다. 성기빈, 걸립니다. 페널티킥. 자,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주심. 자, 페널티킥 유건호 슛! 골! 자, 득점에 성공하는 대건중.
찬스, 슛, 슛 찬스입니다. 슛! 아, 살짝 벗어나고 있습니다. 아까운 찬스 놓치는 협성경복중학교. 구제이 헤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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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쓰고 있습니다. 오, 자, 김태관 달려가고 있습니다. 센 슈터링. 자, 골키퍼 잡아냅니다. 아우, 규준. 자, 유건우 잡았습니다. 슈! 자, 수비 맞고 나옵니다. 협성경복중 프리킥. 자, 아주 길게 앞으로 찹니다. 골키퍼 이재민 잡아냅니다. 자, 공격. 자, 한석현이 잘 걷어냈습니다. 신승환. 전반전 끝납니다. 아, 25분 상당히 빨리 지나갔습니다. 자, 대건중 우측편에 대건중, 좌측편 협성경복중학교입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협성경복중 공격 나갑니다. 자, 신승환. 자, 슛! 자, 잡아내고 있는 이재민. 오, 찬스 나왔습니다만 이재민 잘 잡아냅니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내는 협성경복중학교. 슛! 직접 슛을 했습니다만 이재민이 잘 잡아냅니다. 오, 백패스, 백패스! 백패스 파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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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 아, 한 발 늦었습니다. 자, 아쉬운 찬스를 놓치고 있습니다. 다시 유건호 잡아냅니다. 패스. 네, 김태관, 롱 슛! 골키퍼 정면. 슛! 골! 아, 중거리 슛. 엄청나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수비에. 자, 협성경복중 롱 슛! 오! 찬스 날 뻔했습니다만 협성경복중으로 분위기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수연, 자, 신승환, 다시 이수연, 자, 유건호. 슛! 아, 노골. 오, 마르세유 턴. 찔러주고 있습니다. 노막 찬스! 슛! 자, 골키퍼 잘 막아냈습니다. 이재민.
자, 페널티킥! 한석현 파울로 페널티킥 됩니다. 협성경복중 7번 페널티킥 준비합니다. 왼발 슛! 골! 역전! 자, 다시 협성경복중이 리드를 잡아갑니다. 자, 대건중 다시 공격합니다. 신승환, 다시 이수연. 자, 하나 빌드업 가고 있습니다. 오, 찬스! 자, 오, 찬스, 찬스! 유건호! 야! 살짝 길었습니다. 자, 성기빈. 고! 다시 신승환. 센터링. 딱 기다리면 안 되죠. 자, 이수연. 자, 유건호. 자, 걷어내고 있습니다. 권복은. 오, 성기빈. 아우, 저 걸립니다. 프리킥. 상당히 응원전이 타이트합니다, 여기. 자, 프리킥, 유건호. 슛! 아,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자, 아무도 없습니다. 자, 살짝 슛 준비. 패스. 골라인 아웃. 골킥. 롱 드로잉. 자, 경기 끝납니다. 협성경복중이 대건중을 3대2로 이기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 대건중 학생들 아침마다 이렇게 준비한다고 고생했습니다.